아, 나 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? 아, 몸이 계속 처지네. 기운이 없어요. 아무튼 빨리 줄을 옮겨 볼게요. 육백일 호 예, 칠 번 창 예, 시공 내려갈게요. 아, 이거 막 잠이 오고 몸이 막 너무 처지고, 아, 다시 한번 힘을 내가지고 해볼게요. 예, 연장통은 다 매달아 놨습니다. 내려갈게요. 칠 번 창 마지막이에요 오늘. 칠 번 창 육백일 호 여기는 샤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예, 직각으로 직각으로 쓸 거예요. 예, 몸이 뜨네 자꾸. 처마가 나와 있어 가지고 몸이 떠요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난간대도 잘 펴놨고. 자, 우짜, 처마가 어, 한 일 미터 정도 떠 있습니다. 그 몸이 뒤로 훅훅 떠요. <laughs> 자, 잘 보이시죠? 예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라도, 저라면 진짜로 제거 다 안 합니다. 예, 저라면 그래요. 예. 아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자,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해놨고 이면 접착 배급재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예, 마스킹 테이프까지 참. <laughs> 예, 전문적인 시공을 하죠. 해볼게요. 사진 찍고. 네, 칠 번 창 육백일 호 예, 시공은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나한테 잘 돌렸고. 예. 자, 이쪽도 예, 잘했어요. 자, 사진 찍고 중간 답바 갈게요. 안 보여? 네, 칠 번 창 중간 답바입니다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실리콘이 하나 조금 흘렀었어요 밑에. 예, 자, 연결 잘 할 거고요. 예, 이 화면이 안 보여가지고 골치 아프네. 자, 저쪽 아, 다시 잘 찍어 드릴게요. Slow slow quick quick. 자, 보이시죠? 저쪽. 예, 여기도 실리콘이 조금 흘러가지고 예, 닦아냈습니다. 자, 잘 보이시죠? 자, 화면이 안 보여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저는. 사진 찍을게요. 찍고 시공할게요. 예, 칠 번 창 중간 답바 예, 시공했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두껍게 쌌고요. 저쪽 예, 이쪽도 예, 잘 연결했고 예, 두껍게 쌌습니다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
예, 칠 번 창, 예, 마지막입니다. 오늘 세대, 예, 요거 쏘고 나면은 이제 끝나는 거예요. 예, 물론 뭐 청소하고 할 거는 많아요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나갈 때 다 잘 팠고, 여기도 최대한 끌어냈고. 자, 자, 잘 보이시죠? 자, 그럼 사진 찍고, 예, 시공할게요. 육백일 호 칠 번 창 아랫답합니다. 여기서부터. 네, 칠 번 창까지 시공이 됐습니다. 아, 제가 왜 깔았는지 알았어요. 눈물이 계속 나, 눈물이. 예, 눈에 뭐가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눈물이 계속 나요. 아, 괴롭네. 간신히 했어요. 울면서 했습니다. 실리콘이 눈에 들어가면 그럴 수 있고요. 아, 계속. 예. 그러니까 아까 좀 괜찮았다가, 예, 또 이게 들어갔는가 봐요. 아무튼 잘했습니다. 아, 괴롭네요. 콧물도 나고. 그 아까 내려가서 한참 앉아 있었거든요. 예, 그 이유가, 와, 눈 따가워서 그랬던 것 같아요. 눈이 막 따가운 것도 아니고, 아, 뭐 이질감 있듯이 실리콘이 들어가면 그래요. 미세하게. 예. 아무튼 지금 콧물도 나고 죽겠습니다. 아, 눈이 계속 눈물이 줄줄 흐르고 있어요. 뭐, 이 실리콘이 조금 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미세하게. 아, 예, 아무튼 사진 찍고 마칠게요. 예, 저 청소도 빨리 해야 되고, 걷어야 되고, 예, 줄도 걷어야 되고. 아, 아, 어우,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. 막 눈물이 너무 많이 나니까. 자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예. 저기서부터.